네, 안녕하세요. 주씨아저씨입니다. 네, 오늘 일월 십구일 토요일이고요. 지금 시간은 열 시 구 분이에요. 지금 일하러 나왔다가 집 앞에서 바로 콜 잡고서 여기 오 분 거리 한 콜 탔습니다. 네, 바로 앞이어가지고 한 오 분 걸렸는데 그 만원 삥콜 탔습니다. 예. 지금 북의 삼동에서 여기가 삼산타운 사 단지, 이 앞에가 바로 이제 상동이더라고요. 여기서 일 킬로미터도 안 걸릴 것 같아요. 바로 옆에 붙어 있더라고요. 오늘은 내일 일요일이라서 그냥 되는 대로 막 타보려고요. 맨날 이 아는 데만 갔는데요. 내일은 출근을 안 하니까 오늘 모르는 곳도 한번 가보고, 보조 배터리도 큰 거 갖고 왔어요. 네. 오늘 아마 그 콜수로는 아마 지금까지 기록을 아마 갱신할 각오로 나왔습니다. 그냥 오늘 한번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지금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지금 사 단지 바로 옆에가 아, 한 오백 미터 떨어진 곳에 칠 단지 아파트에서요, 부천 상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요거 빨리 오래니까 가서 부천 상동 도착해서 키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콜 도착했습니다. 지금 시간 열 시 삼십육 분이고요. 상동역 근처네요. 예, 요 뒤로 가면 바로 상동역 같아요. 야, 상동에서는 이제 좀 멀리 가는 콜을 좀 잡아봐야겠어요. 만 원짜리 타면은 수수료 빼고 못 빼고 하면은 한 육, 칠천 원 버는 거잖아요. 근데 운 나쁘면 또 대기도 해야 되고 주차 공간 없으면 빙빙 돌아야 되고, 그래서 웬만하면 만 오천 원짜리는 타자 했는데 그러다가 맨날 못 탔어요. <laughs> 네, 상동에서 상동 가는 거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좀 멀리 가려는데 멀리 가는 거 안 떠요. 그래서 또 시간 또 다 까먹을까봐 지금 열한 시 팔 분이거든요. 빨리빨리 한번 또 타보겠습니다. 그래도 세 콜째네요. 맨날 그 전 영상이랑 그 전에 영상도 맨날 두 콜 타고서 네, 집에 갑니다. 이제 이 얘기 했었는데 오늘은 세 번째 콜을 탄다고 <laughs> 이런 말을 하니까 되게 좋네요. 네, 세 번째 콜 도착했습니다. 지금 시간 열한 시 십팔 분이고요. 아까 몇 분이었죠? 엄청 금방 <laughs> 십 분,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. 고객님도 굉장히 매너 좋으신 고객님 만나가지고요. 네, 기분 좋게 왔습니다. 이제 다시 상동역 쪽으로 나가서 네 번째를 한번 타보겠습니다. 오늘 다섯 개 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연결 중입니다.
여보세요?
예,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.
어, 제 취소했는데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.
네. 취소했대요. <laughs> 네, 다, 다른 거 다시 잡겠습니다.
네, 사장님.
예, 고객님 그 배차 취소했다고 하네요.
어, 왜요?
몰라요. 전화하니까 취소했다 그러더라고요.
네. 아, 예, 확인해 볼게요.
네.
네네.
네 번째 콜 잡았습니다. 부평 산곡동 들어가는 거 잡았습니다. 네 번째 콜이라는 말을 하니까 좋네요. 네 번째 콜, 다섯 번째 콜. <laughs> 어. 자, 그러면은 요 앞이니까요. 빨리 가서 부평 가서 다시 키겠습니다. 네, 부평 산곡동 도착했습니다. 여기서는 콜 받으려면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걸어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카카오 예상가 만 칠천 원으로 왔는데 차가 하나도 안 막혀서 만 육천 원에 종료했습니다. 저 부평역까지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마을버스 다녀서 버스 타려고 했는데 카드가 없어. 카드가 없어요. 슬슬 걸어가서 콜 잡겠습니다. 여기 인천 중앙지구대에서 용현동 인하대학교 만 오천짜리 상세 내용 한번 보려고 눌렀다가, 하지만 로지 하나 다시 깔았잖아요. 하나는 지금 삼십 분 배차 제한 걸려서 못하고 이제 디 쓰리 요걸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아, 어쨌든 좀 안타깝네요. 아, 대박. 콜 잡았습니다. 다섯 번째 콜. 수원 가는 거고요. 처음으로 수원을 한번 가보겠네요. 네, 지금 시간 열두 시 이십오 분이고요. 한 삼, 열두 시 반부터 고객 만나서 운행하면 될 것 같아요. 예상 시간은 한 한 시 십 분 정도 도착한다 그러는데요. 키로수 사십팔 킬로미터 나오네요. 일단 진짜로 가서 다시 키겠습니다. 네, 지금 광교 힐스테이트 도착했습니다. 지금 시간 새벽 한 시 십이 분이고요. 사만 오천 원에 팁해서 오만 원 받았습니다. 처음이에요. <laughs> 지금 팁 받은 거 처음이에요. <laughs> 되게 감사하네요. 아, 근데 지도를 봐도 저 여기가 어딘지를 모르겠어요. 일단 그 기사님들 모여있는 곳으로 가면은 되겠죠, 뭔가? 일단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첫 장거리 운행이었는데 아, 이거 하면서 그 이렇게 긴 고속도로를 처음 타본 것 같아요. 대리 시작하고서. 내일 출근 부담이 없으니까 재밌어요. 정말 버스가 뭐 있나 지금? 아, 없네. 아휴, 일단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, 저기 기사님들 모여있는데 셔틀 타는 데인가? 카카오 자배가 들어와가지고 그냥 잡았어요. 어차피 어딘지 모르니까 만 오천 원짜리 하나 들어와서. 근데 어디지? 음. 볼까요? 와, 이런. 아까 부평, 부평에서 수원 모셔다 드린 손님이 한 삼백 미터 더 갔으면 원래 목적지거든요. 거기 앞에서 콜이 온 거예요. 일단 얼른 가서 하겠습니다. 네, 도착했습니다. 원천동 처음 와보는 곳. 이 점 사 킬로미터? 삼 킬로미터? 원래 얼마 안 됐어요. <laughs> 지금 시간 한 시 삼십육 분이고요. 지하주차장 주차까지 마치고 온 시간입니다. 운행까지 한 십 분 걸린 것 같아요. 그리고 요번 고객, 요번 손님이 젊으신 분인데 되게 친절하네요. 여기서 뭐 인계동까지 택시비까지 다 검색해 주시고, 인천에서 왔다니까 빨리 인천 가, 가는 콜 잡으셔야 되지 않냐고. 그러니까 택시 타시고 인계동 가셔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다고. 그 티, 카카오 택시는 또 여기서 안 잡힌다 그러네요. 그래서 티맵 택시를 잡으라고, 예상 가격이 오천 원 정도 나오실 거라고 진짜 친절하게 다 옆에서 검색하시고 해주시고 알려주시더라고요. 어, 기사님인가 본데 한번 물어보고 뭐 셔틀이든 택시든 한번 인천 가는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연결 중입니다.
여보세요?
네네.
예, 안녕하세요. 대리기사입니다.
네, 저희 박스에서 넘어가고 있는데.
네, 아까 거기 도착지에서 어, 다른 기사분 만나서 택시 타려다가 그 기사분이 그냥 슬슬 걸어가면서 잡으면 된다고 그냥 같이 요- 여기 어디야, 인계동까지 걸어오다가요, 이런저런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. 도움되는 얘기 많이 해주셨고요. 음, 얘기하는 도중에 시흥시 신천동 가는 콜 하나 떠가지고, 예, 바로, 바로 잡았어요. 손님한테는 한 십 분 정도 걸린다고 미리 얘기했고요.
네, 기사님 말로는 신천동 가면은 나오기가 힘들 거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도 요 수원에서 떠는 것보다는 인천이랑 가까운 곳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, 예, 이동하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그러면 신천 가서 다시 키겠습니다. 네, 시흥시 신천동 도착했습니다. 신천동이랑 대야동이랑 껴있는 데인가 봐요. 여기 산 같은 데고요. 저, 저 앞쪽으로 어, 기사분 두 분이 저 사거리에, 사거리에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셔틀이 다니지 않을까 싶어요. 여기 어딘지를 모르겠어요. 길이 맞는지 모르겠네. 아, 나 이상한 데로 온 것 같아. 그래도 오늘 처음으로 수원도 가보고, 아, 집에 가는 것만 하나 딱, 인천 가는 것만 여기서 하나 딱 타고서 들어가면 좋겠어요. 네, 신천동 도착해서 요 앞에 사거리에 두 분 계시는 것 같아서 일로 왔는데 셔틀 타는 데인 줄 알고 없어요, 아무도. 이 빨간 점만 남아있어요. 사람은 없고. 지금 여기가 아, 어떻게 되지? 저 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콜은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너무 깜깜해. 무서워요, 여기. 저쪽은 좀 밝고 하니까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네, 여기는, 여기 오니까 이제 뭐 택시들도 많고 하네요. 아우, 잘못, 아까 처음부터 이쪽으로 왔었어야 되는데 잘못 왔네. 근데 콜은 뭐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세 시 이십 분입니다. 세 시 이십 분. 세 시 이십 분. 여기서 인천 택시 있으면 혹시, 어, 방금 인천 택시 아니야? 아, 저 한번 물어볼 걸. 여기 어딘지, 여기서 혹시 인천 택시 또 오면은 얘기해보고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
아, 방금 택시 아저씨 인천 택시 있길래 얼마인지 쇼보보 갈라 그랬거든요. 나 좀 기다려보자 했는데 콜이 왔습니다. 콜이 왔어요. 인천 가좌시장. 자, 일단 어.
여보세요?
예, 그럼 대리기사입니다.
예.
예, 지금 계신 곳으로 지금 가면 될까요? 여기 어디냐? 이거 어디지? 제가 지금 요 육교에 있거든요.
육교요?
네네네. 바로 요 앞에 계시는 것 같은데요. 네, 여러분. 신천동에서 인천 가좌시장 지금 도착했습니다. 지금 시간 네 시 십 분이고요. 이제 첫차 아니면 버스 타고 집에 가도 될 것 같기도 해요. 일단 뭐 첫차 시간 한번 검색해보고. 그 아까 거 신천동 거기서 이제 죽을 줄 알았는데 바로 길 건너편에서 오다가 뜨더라고요. 일단 좀 검색 좀 해보고 그 버스 시간이나 이런 것 좀 찾아보고 응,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검색하다가 청라 가는 콜 뜨길래 콜 잡았습니다. 바로 앞이거든요, 고객님. 예, 고객분 바로 앞이거든요. 청라 갔다가 첫차 시간 되면 전철 타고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가지고요. 네, 청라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네 시 사십 분이고요. 여기는 엄청 썰렁합니다. 네, 여러분 버스에서 내렸습니다. 저도 첫 차를 타보네요. <laughs> 저 오늘 카드를 안 가지고 가가지고 버스 탈 때 그 천 원짜리 냈거든요. 근데 첫 차라서 그런지 잔돈이 없어가지고 기사님이 천 원만 내고 타래요. 그래서 저 천 원, 천 원 내고 왔어요. <laughs> 지금 오다가 영종도 하나 뜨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영종도 한번 들어가 하는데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 그냥 여기서 마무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초보 대리기사가 아홉 콜 탄 날. <laughs> 네, 삥바리가 좀 많이 있었어요. 근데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보니까 운행 시간이 되게 짧아요. 오 분? 아, 오 분 아니구나. 십 분씩 운전하고서, 십 분씩 운행하고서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아홉 콜이면은 나는 열심히 한 것 같아요. 자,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. 저도 이제 집에 들어가서 쉴게요. 네. 안녕히 계세요.